네.
그래서 보통 상가투자 하려고 그럴 때 어렵다고들.
음. 네.
하나만 제가 더 여쭤볼까요?
네. <laughs> 뭐 물어보시려고? 토지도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아, 당연히 쉽지 않습니다. 예, 아닙니다.
상가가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더 어렵습니다.
네. 상권이 변하잖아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변하니까. 어, 토지를 매, 투자를 해서 개발을 하면 어려워요.
음. 음.
상가보다 더 어려워요.
네.
내가 토지를 한 삼백 평 매수해서 거기에다가 이제 오 층짜리 상가 건물 져서 뭐 분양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냥 분양하지 않고 소유하면서 임대를 맞춰서 월세 수익을 받겠다 그러면 그때 되면 이게 상가하고 같이 맞물려 버리는 거야.
네. 음. 음. 네. 네. 그쵸. 토지 플러스 상가가 되는 거죠, 그건.
그, 그러니까 개발 행위는 단순 상가 투자보다는 훨씬 어렵습니다.
그쵸. 음.
근데 단순히 토지를 투자해서 오 년 보유한 다음에 양도 차익을 얻겠다는 관점으로 접근하는 거, 상가를 투자해서 안정적으로 월세 수익을 얻겠다고 관점으로 상가 투자하는 거, 두 개 봤을 때는 토지 투자가 훨씬 쉽습니다.
네. 네. 아, 네.
개발 호재만 있으면 나대지는 땅값이 오릅니다.
네. 오르죠. 이번에 엘에이치 공사 <laughs> 사례에서 보듯이 <laughs> 네, 호재만 있으면 오르죠.
<laughs> 예, 그냥, 그냥 주위에 호재만 있으면 돼요.
네. 네.
근데 상가는 호재가라는 것이 상가 어떤 장사하고 연관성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없는 것도 있죠. 음. 음. 많죠. 음.
진짜로.
음.
또 질문.
그래서 아까 이제 상권이 제일 중요하다 하셨는데 또 상가 투자와 관련해서 고려해야 될 게 이제 뭐가 있을까요?
네. 음. 상가 투자도 또 고려할 게 당연히 어, 상권이고 그다음에 입지 고려해야 되겠죠.
네. 네. 음, 네.
그다음에 너무 비싼 가격이면 사실 어떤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임대 수익이 낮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혹시 그 강남 그 그쪽 강남 삼 구 쪽 같은데 홍대 쪽 같은데 거기에서 미니 건물을 갖고 계신 분들 아니면 그 구분 등기된 집합상가 있지 않습니까?
대출 이자가 나가면 네. 네. 네.
백 일 호 이렇게 잘라진 것들 그런 걸 이제 분양받으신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집합상가? 네네. 네네.
그런 분들의 그 평균적인 임대 수익을 혹시
그러니까 홍대나 강남 쪽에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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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상가, 구분 상가의 경우? 그냥 꼬마 빌딩 같은 경우는 강남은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상, 상가는 그거보다 조금 높지 않을까요?
네, 맞고요. 그래도 삼 점 오 퍼센트 넘는 게 없습니다.
네. 아, 그래요?
기본적으로 가격이 삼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삼 퍼센트대 정도라고 봐야 될까요? 음.
그래서 삼 점 오, 강남에서 삼 점 오 퍼센트가 넘으면 사실은 정말 자금력이 있는 분들은 일단 공실은 안 생기니까 은행이지보다는 그래도 한 세 배 정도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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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죠, 훨씬. 네.
삼 점 오 퍼센트면 물론 거기에 뭐 재산세 뭐 어쩌고 이제 복잡한 계산이 있지만 무시하고 그러니까 그냥 투자를 해요.
그렇죠. 지금 일 퍼센트대니까. 음. 네네. 음. 네.
근데 이제 어, 저 같은 서민 현금 이억 있는 분들은 강남은 이제 아예
네.
음.
강남 삼 구 쪽으로는 못 가고, 어, 홍대 꼬마 건물도 안 되고 어디 약간 수도권 쪽 외곽 쪽에 그냥 이백일 호 한 칸, 어, 거, 그런 데는 이제 한 오 퍼센트, 네, 오 퍼센트.
음. 네. 네. 음. 음, 오 퍼센트. 근데 이제 강남이나 홍대 쪽이 공실 생길 가능성은 헐- 현저하게 낮잖아요.
음. 그러니까.
낮고 당장 임대 수익은 적지만 그럼에도 투자를 하는 것은 나중에 팔 때, 처분할 때 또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을 볼 수 있는 것 때문이 아닌가요?
음. 맞아요. 그래서 임대 수익은 낮지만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그렇지 높지만, 음,
네. 하는 거죠. 네. 외곽은 임대 수입은 높지만 나중에 처분을 할 때 수익은 그만큼 뭐 받을 수는 없으니까 어차피 그거는 마찬가지일 것 같긴 한데요.
네. 서로 약간의 상계 처리, 어, 상쇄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상, 어, 상쇄되는 효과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음, 가격이 일단 중요하다.
음, 가격 중요하죠.
너무 높게, 예, 너무 높게 취득하면 이제 목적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어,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없고, 과하게 내가 높은 금액을 취득했을 때 영업하시는 분, 임차인한테 높은 월세를 제시하면 그분도 고생합니다.
네. 네. 음, 음, 네. 음, 네. 고생하죠. 네.
예, 그, 그 월세를 낸다는 게 쉬운 건 아니니까 삼백만 원의 월세와 이백만 원의 월세는 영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로 엄청난 거거든요.
음, 네. 음, 음. 엄청 큰 거죠. 백만 원이면.
물론 뭐 사람들이 계속 줄 서 있는 데면 삼백이든 사백이든 관계없는데 사실 그런 상가가 많지가 않아요.
어. 음, 음, 음. 네.
음. 자, 다른 질문 또 뭐가 있을까요? 음.
그러면 뭐 그 두 가지, 아, 두 가지가, 두 가지였나요? 그 가격, 가격도 받고, 어, 중요하고, 네, 네.
음, 뭐, 그 뭐 이제 가격도 중요하고 유동인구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이제 가장 예, 예, 예.
일단 상권이 제일 핵심이다. 네. 투자하지 말아야 될 상가.
상권이 아니, 아니, 죽은 상 <laughs> 이게 똑같은 얘기야.
<laughs> 죽은 상가. <laughs> 떨어지는 쇠락, 쇠락할 상가? 네.
자, 금방 가장 중요한 게 상권이 음, 앞으로 좋아질 곳 아니면 조, 자금 있으면 좋은 곳 투자하는 게 맞고요.
네. 네. 음. 네.
음, 거기다 입지까지 이제 더 좋으면 금상첨화고요.
금상첨화죠. 네. 가격도 싸면 더 좋고요.
어휴,
근데 반대인 경우는 하지 말아야 되겠네요.
그렇죠. 심플해요, 이게.
<laughs> 아, 네.
처음에 개념을 잘못 잡고 들어가서 어렵다고, 물론 어려워요, 상가투자 어려운데 일단 개념을 처음부터 잘 잡으면 그럼 하지 말아야 될 상가.
음. 네. 음. 네. 음.
상가가 대한민국 안에, 대한민국 안에 수만 개인지 뭐 수십만 개 있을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래서 어떤 거는 해도 되는 상가, 어떤 상, 어, 하지 말아야 다 개별적으로 말씀드리는 못 드리는데 크게 얘기한다면
네. 네.
상권이 현재 안 좋은 상가, 앞으로도 좋아지지 않을 상가, 지금은 좋은데 어떤 요인 때문에 나빠질 지역의 상가,
음. 않을 상가. 네. 음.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음.
그러면 이제 사실은 오프라인에서 제가 강의할 때 그렇게 그러면 이제 질문이 바로 들어와요.
네.
그런 데가 어딘데? 상권이 좋아질 것이 어딘데?
네.
그럼 상권이 쇠락할 것이 어딘데? 지역적으로 얘기하라 그래요.
근데 그럼 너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사실 지금 요 영상으로 전달해 드리는데 좀 한계가 있어서 제가 좀 안타까운 마음으로
네. 음. 그중에 몇 가지만 좀 얘기를 해주시면 <laughs> 좋아질 곳, 좋아질 곳을 얘기해 주시면.
어, 아, 좋아질 것 제가 강력히 아, 오프라인 강의할 때 지도를 펼쳐놓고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관심을 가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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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관심을 가-, 왜 상권 얘기를 먼저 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입지, 그 다음에 입지를 보세요.
네.
일단 관심을 계속 갖고 괜찮은 입지에 적당한 금액이 있으면 사세요.
음. 네.
아니면 겨-, 경우에 따라 분양 받으세요까지 얘기를 해요.
아.
그러면 이제 이거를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네, 서울에서 일단 뭐 전국적으로는 너무 광범위하니까 서울에서, 네, 아, 수도권까지 포함해서 그러니까 좋아질 곳, 상권이 앞으로 조만간 좀 좋아질 곳.
수도권. 수도권. 그러면 저는 항상 두 군데 얘기합니다.
네.
일단 연남동, 홍대 말고 그 연트럴파크에 있는, 아 그래도 더 어, 이제 이해관계가 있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게 되면 사실 좀 그 하겠지만 홍대는 안쪽으로는 조심하셔야 되고요.
연남동. 네. 지금 이미 좋지 않나요? 그래도 좋아요, 앞으로도? 아, 더 좋아져요? 어, 네. 네. 음, 네.
홍대는. 연남동은 아직도 그 주택들이 주택 그대로 살아있는 데가 있거든요.
네.
당연히 올랐습니다.
예.
그런데 거기는 주택들 같은 경우를 매수해서 어, 근생으로 완전 용도 변경하면 카페나 뭐 편집샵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용도 변경을 해서, 음. 네네.
계속 그럴 곳입니다.
아, 연남동이요?
예.
음.
그리고 한 오 년 보유하시다가 적당한 때 현금 하시면 파셔도 됩니다.
네. 음. 음.
첫 번째 이유는 제가 이제 이게 지도를 놓고 이렇게 막 보여드리면 참 좋아요. 이게 어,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는데, 예, 각자 어, 이 영상을 보시면서 그냥 인터넷을 통해서 지도 보시면서 그 옛날 그 경인선 철도 있는 데 있지 않습니까?
그러게요. <laughs> 마음속에 지도를 그려보고. 네. <laughs> 네. 음, 네. 네. 음, 철도 공원화돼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그, 그 초입은 홍대 있고요.
음. 네. 음.
그 초입은 너무 가격이 비싸고 매물도 별로 없는데 안쪽으로 들어가면 그쪽으로 잘 찾으시면 여기서 이제 그다음부터 입, 이제 입지를 따지는 거야.
없죠. 네. 음. 음. 아, 그쵸. 방향이 상권이 어, 상권 상권을 딱 정해놓고 네.
이제는 예, 방향은 연남동으로 제가 잡아줬으니까 예, 앞으로 분명히 여기는 상권이 더 활성화됩니다.
네. 음.
젊은 친구들이나 코로나가 종식이 되면 뭐 코로나 때문에 우리나라 국격은
음. 네. 올라갔죠. 음.
정말 얼마나 올라간지 아세요?
얼마나라고 하면 <laughs> 뭐 많이 <laughs> 많이 네.
<laughs> 수치할 수는 없는데 많이, 아주 많이. 그러니까 어, 이천십구 년까지에 비해서 이천이십 년 일 년 동안이 그 전에 국격을 정말 몇 배나, 저는 그거를 상당히 관심 있게 보거든요.
네. 음. 음. 그 국격이 올라간 거에 관심 있게 보신다는 것은 외국인 투자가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랑 네.
투자도 있고 외국인 투자도 있고 상권의 활성화에 크게 도움돼요.
네. 음, 외국인들이 많이 오면 그렇죠.
사실
내국인의 그 수요랑은 상관 또 훨씬 더 범위가 커지니까. 네.
어, 사실 지금 이거는 사실 누구도 이런 통계를 내본 적도 없고 저도 사실 통계상으로 어떻게 말씀을 못 드리는데 어쨌든 이게 우리나라부터 먼저 종식이 되고 올 연말까지 어, 백신 다 맞아서 종식되고 그래도 좀 음, 해외 여행을 할 수 있는 뭐 다른 선진국들 위주로 어, 그쪽에서도 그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해외여행이 되면 폭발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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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건이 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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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음.
어, 정말 저는 보여요. 그 사실 이렇게 보이는 거를 <laughs> 그러니까 연남동 같은데, 예.
연남동이 폭발하나요? 네, 많이 온다는 거죠? 네.
그리고 또 한 군데가 또 한 군데가 이제 그 성수역 있는 성수동 그 수지하거리는 그쪽하고 그다음에 서울숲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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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도 좀 활성화가 돼 있잖아요.
다, 다 올랐어요.
네.
아, 그러나 그러나 벗입니다.
네.
음.
음, 그러나, 음, 음.
근데 이제 성수동 같은 경우에는 원래 거기가 중공업 지역이었으니까 땅이 넓고 공장을 갖다가 이제 대형 카페로 이렇게 리모델링 한 게 많잖아요.
네. 음. 개조를 많이 하죠. 네.
유명한 핫플레이스들이.
네. 네.
그래서 거기는 자금이 많이 필요한데, 그리고 거기를 투자할 때는 이미 그러한 어떤 아이템을 정해놓고 투자하시.
네. 음. 음, 뭘 할 것이다라고 정해놓고요.
음, 음, 그 유명한 뭐 특정 카페를 얘기해도 관계없겠죠.
음. 블루보틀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 프랜차이즈.
그거는 프랜차이즈고, 프랜차이즈 대림창고.
아, 그 케이케이, 아, 대림창고? 음, 네네.
음, 그 아시, 예, 그건 프랜차이즈가 아니지 않습니까?
알죠? 네. 아니죠. 어.
그리고 그 공장 그대로의 빈티지한 거 그대로 살리고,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면적이 넓어야 돼요.
음. 요즘 그런 게 또 트렌드더라고요. 어. 아, 규모가, 예.
그러니까 성수동의 공장들이, 어, 그리고 성수동 공장들이 지식산업센터로 많이 가고 외곽으로 어, 나가지 않습니까?
음, 그렇게, 네. 음, 네.
땅을 팔면서.
그렇죠. 음, 네.
그래서 그런 아이템을 잡고 매수해서 독특한 아이템으로 하면 코로나 때도 사람 많이 가니까.
음, 음. 아, 그럼 연남동하고 성수동은 앞으로도 상권이 어, 좋아질 것이다.
예.
아, 네.
성수동, 어, 서울숲 쪽. 이게 지금 서울 쪽에서 어, 한 군데 더 있는데 계속 이거
네. <laughs>
음, 계속 말씀드려도 되나?
좋지 않을까요? 어, 들으시는 분들은 어디가, 그래서 어디를 투자해야 된다는 거야.
어, 혹시 이거 돈 내고 듣나요?
결국은
무료로 듣나요?
일단은 무료입니다.
아, <laughs> 어,
<laughs> 나중은 알 수 없어요. <laughs> 네, 무료입니다.
하나는 송리단길입니다.
네. 송리단길.
예, 송파구청.
아,
거기에 이제 원래 송파구청 뒤에가 아우 갑자기 그 먹자골목, 아 뭐 방이동 방이동 먹자골목이 원래 있었고요.
네. 새말, 네.
예, 방이동 먹자골목 말고 그 이제 송리단길에서 아기자기한 카페들이 많이 생겼고 거기도 이제 언론에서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네.
거기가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음, 사실 단순히 국내만 저, 제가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아, 그거 정말 그거는 상상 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외국인들 수요까지 생각을 해서 그런 거죠? 아.
어, 저는 그래서 외국인들이 올 곳을 정말 많이 관심 갖고 있어요.
음. 그 외국인들이라고 하면 일단 중국인도 생각할 수 있을 테고, 그다음에 유럽이나 미국, 그러니까 선진국, 중국 빼고인가요?
저, 저 중국 빼고 얘기합니다. 예.
아,
중국까지 어떻게 잘 정치적인 관계가 좋아져서 그 단체 관광객 말고 저는 지금 단체 관광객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네, 네. 네네.
여행사를 통한
아, 좀 개별적으로 여행하는 사람들 얘기하시는 거죠?
우리 젊은 친구들, 그러니까 우리 나이 또래들 있지 않습니까?
어, 네.
이십 대, 삼십 대.
우리 나이 또래 이십 대, 삼십 대.
그냥 우리 나이 또래 이십 대, 삼십 대들이 정말 자유롭게 한국이라는 나라에 비티에스 때문에, 블랙핑크 때문에, 한국의 뭐 때문에 이게 일 년 동안 너무 높아졌단 말이야.
<laughs> 네. 네. 음, 음. 그쵸. 누적이 돼 있죠.
예.
그런데 여행은 막혀 있고.
막혀.
아, 분출하겠네요, 그러면.
지금 네. 그래서 그중에서 이미 통, 이거는 통계적으로 나왔어요.
<laughs> 네. 음,
미국에서도 그 어떠한 어, 싱크 연구소에서 어, 코로나가 종식되면 어, 가장 가고 싶은 나라, 여행 첫 번째 가고 싶은 나라.
음, 한국.
과거에 비해서 한국이 아니, 한국 일 위는 아닌데 어, 이만큼 늘은 게 아니고, 예, 이제 이런 거는 사실 다 이렇게 보여주면서 그 출처 밝혀갖고 이렇게 순위 해주면 이 시청자분들이 영상 보시면 확 와닿아요.
네. 네. 늘었어요, 많이? 음. 엄청 늘었겠죠. 어. 네. 네. 음. 네.
그리고 유럽 쪽도 마찬가지고 동남아시아는 말할 것도 없고 한류, 어후, 영화, 넷플릭스 때문에 우리나라 영화, 드라, 드라마, 음악, 예능, 웹툰, 지금 K-푸드, K 클로즈, 의한복, 예, 그 킹덤이라는 영화 때문에 가 난리 났잖아요.
음. 네. 네. 음악, 영화, 음악, 드라마, 예능, 뭐, 많죠. 그쵸. 어. 음식도 K, K 푸드, 어, K 패션, 예. 음, 갓, 호미, 호미도 난리 났죠.
예, 호미는 뭐 가장 술, 호미 보러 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 네. 아니, 궁금해하죠. <laughs> 사죠.
<laughs> 예, 그래서 사실 저는 어, 당연히 우리나라의 우리 젊, 젊은 친구들이 어디 막 에스엔을 찾아서 hot place를 찾아가서 거기 아마 장사가 잘 되고 활성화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고 우리나라 젊은 친구들도 많이 억눌려 있었으니까 당연히 원상복구 됩니다.
네. 온 김에. 네. 음, 네. 음, 네. 네네. 음,
근데 정말 이천십구 년도 이전에 생각지 못했던
음, 음,
외국 젊은 어, 게스트하우스에서 자면서 정말 그런 데 찾아가면서 사진 찍고 그 친구들이 홍보대사가 되거든.
음, 관광객들, 네. 네. 아, 그렇겠죠.
그 친구들이 에스엔에스를 자기네들 가서 다 할 거거든요.
네네.
근데 이천십구 년 코로나 때 빼고 십구 년 이전에는 정말 적었어요.
네.
근데 현재 나온 통계상으로 봤을 때는 십구 년 이전에 두세 배, 두세 배 이상은 기본적이야.
음, 음, 음.
근데 이분들이 왔다가 소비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쵸. 다시 계속 이어지는 거죠.
이게 그게, 그게 핵심이라.
수요가 계속 이어지는 거죠. 아, 그럼 그 세 군데가 핵심이겠네요. 서울에서는.
그렇죠.
음,
그리고 뭐 이제 그런 거기를 이제 우리나라 국내 젊은 친구들이 또 해주고.
음, 네.
음. 하여튼 그래서 말씀을 질문하셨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 어차피 홍대는 외국 젊은이들도 알아요.
네. <laughs> 네.
<laughs> 여기에 대해서 이 정도 답변 드릴까요?
네.
O B S.